안녕하십니까. 댄스 강사 금정자입니다. 자, 이번에도 새로운 댄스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2NE1의 I Don't Care라는 곡으로 준비를 해가왔습니다. 자, 먼저 설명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앞에 전주 부분이 첫 번째 32박자가 나오는 거는요, 그냥 가볍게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갔다 갔다 동작이 없습니다. 그래서 순서에는 넣지 않고요. 자연스럽게 흘려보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딴따단 딴따단 하나 리듬이 나옵니다. 거기서부터 동작이 들어가는데 그 동작은 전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주 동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2박자이고요. 먼저 오른쪽 방향을 보시면서 시선 위에서 박수를 딴따단 딴따단 하시면 됩니다. 이때 네 박자가 쓰이는데요. 이게 이렇게 치는 박이 잔박으로 쳐주시는 건데요. 그냥 즐겁게 너무 형식에 매이지 말고요. 쳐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박수, 왼쪽 위에서 박수, 오른쪽 다시 한번, 왼쪽으로 다시 한번. 이에 그대로 아래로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박수, 내려가서 박수, 내려가서 다시 한번 틀어주고요. 항상 박수를 치실 때는요, 오른쪽부터 먼저 간다는 거 잊지 않고요. 동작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하는 이 작품은요, 반복 동작이 많기 때문에 그닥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가볼게요. 선생님이 연결 동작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따다단, 둘, 따다단, 셋, 따다단, 넷, 따다단. 아래 가서 하나, 따다단, 둘, 따다단, 셋, 따다단, 넷, 따다단. 이런 식으로 음악이 나오시면 신나게 그냥 딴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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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서 즐기면서 가주시고요. 또 이 박수를 치게끔 아마 음악을 들으시면은요, 리듬이 딱 맞게 떨어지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주분 하시고요. 1번 동작 한번 가볼게요. 1번은 32박자가 두 번입니다. 그래서 1번을 하나로 묶어서 64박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똑같은 동작을 두 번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으로 가는데요. 발을 옆으로 두 걸음, two step으로 이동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왼쪽도 two step으로 똑같이 이동을, 오른쪽 한번, 왼쪽 한번 하시면서 이동하실 때 손은 오른쪽으로 이동하실 때 먼저 오른손을 접고요. 왼쪽으로 가시고요. 반대로 갈 때는 펴주시면서 가시면 되는데, 자, 선생님이 먼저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동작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매여서 이렇게, 이렇게인가 헷갈려 하지 마시고요. 그냥 한 팔 접을 때 하나 피고 한 팔 접을 때 하나 핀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자연스럽게 물이 흘러가듯이 팔을 한 팔 접고 하나 접어준다라는 느낌으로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가시면 돼요. 또 동작이 틀리는 거에 너무 집중하실 필요는 없고 흘러가듯이 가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요. 두 번째는요. 옆으로 갈까 말까 가지고 발을 갈까 말까 가지고 갈까 말까 가고 갈까 말까 가주면 됩니다. 팔은 가볍게 주먹을 주고요. 이렇게 흔들흔들 하시면서 가주시면 됩니다. 자, 64박자지만 32박자 한 컷만 보여드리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연결 동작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동작을 두 번 한다는 거 잊지 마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1번 동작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2번 설명하도록 할게요. 2번 동작도 마찬가지로 옆으로 이동하는 동작입니다. 옆으로 이동할 때 마찬가지로 두 걸음 가십니다. 돌아오고요. 이때 어깨를 살짝 위, 아래, 위, 아래로 하는데 이걸 너무 힘을 줘서 떨어뜨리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바운스를 주시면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옆으로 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고요. 오른팔 앞에, 왼팔 앞에, 오른팔, 왼팔로 해주실 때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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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엉덩이를 신나게 왔다 갔다 갔다 하시면서요. 발을 앞에 하나, 앞에 오른팔 올 때 왼팔은 뒤로, 또 왼팔 올 때 오른팔은 뒤로 이렇게 교차를 해주시면서 해주시면 2번입니다. 자, 2번은 32박자가 끝입니다. 연결 동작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까지가요. 2번이고요. 그러면 3번 동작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번 동작, 제자리에서 몸을 살짝 앞방향으로 트신 상태에서요. 한 발을 들어줍니다. 이때 무리하게 들어서 쿵 하지 마시고요. 살짝만 드시면 돼요. 들 때 어쩌라고 하시는 그런 느낌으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 두 번 들어주고요. 왼쪽 두 번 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완전히 왼쪽 방향을 보면서 틀어놓고 몸을 정면에, 옆모습이 정면에 놓고요. 한 팔, 오른팔을 놓고요. 동그라미를 그려줍니다. 딴따단딴 셋, 넷. 이렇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려주시고요. 다시 방향을 틀어서 자, 오른쪽 했으니까 왼쪽도 앞에 놓으시면서요. 팔을 전체를 두 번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3번 동작, 연결 동작 한번 볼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지금까지 3번이었고요. 그러면 4번 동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동작은요, 박자를 조금 맞추기 어려울 수 있지만 즐기시면서 가면 그닥 어렵지 않습니다. 자, 한 발을 앞에 놓으시고요. 오른발부터 할게요. 오른발을 앞으로 놓으시면서 가져가시고요. 상체도 마찬가지로 살짝 앞에 가서 이렇게 꾸부정하게 가시면 안 되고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서 몸을 살짝 앞으로 던지는 기분 느끼시고요. 손바닥을 핀 상태에서 하나, 둘, 딴따, 단딴. 오른발이 갔을 때는 오른쪽으로 먼저 손 스냅을 밀어줍니다. 밀고 밀고 뜨드드르 단. 단따 단따 단 딴이 됩니다. 리듬 나오면 조금 이해가 될 겁니다. 그리고 들어오고요. 다시 왼발을 보내주고요. 왼발이 갔으면 왼쪽으로 밀어줍니다. 왼쪽 가고 셋, 넷. 원래는 따다닥인데 조금 힘드실 것 같아서 좀 잘랐습니다. 딴따 단따 다다단 하시면서 들어오시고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들어오시고 한 번 더. 빰빠 밤빠 빠바바밤 살짝 틀어서 쓱 동그라미를 그리듯이 하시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자, 4번 동작은 동작이 하나지만 그 리듬을 맞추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한번 연습해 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딴따 단따 단따 단. 다시 한번. 빰빠 밤빠 밤빠밤. 한 번 더. 딴따 단따 단따 다다 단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 동작은요 4번까지가 단데 중간 포인트가 있어요. 그건 5번으로 치고요. 5번 동작은 64박자지만 선생님이 하나로 묶었습니다. 동작이 쉽기 때문에. 자, 5번 동작 중간에 그 랩의 포인트 박입니다. 그러나 5번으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양손을 허리에 놓으시고요. 어깨를 신나게 이렇게 삐딱삐딱삐딱 하시면서 흔들어 주시면 돼요. 16박자 one step을 하시면서 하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 두 번째 손을 쭉 뻗고요. 손목을 짚고 손목을 위, 아래, 위, 아래로 이렇게 까딱까딱 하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세 번째 동작은요. 팔을 옆으로 자연스럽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시면서 스텝, 터치, one step이죠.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네 번째 갑니다. 팔을 오른쪽 할 때는 오른팔이 위로, 왼쪽 할 때는 왼팔이 위로 올라가게 될 거예요. 손목을 가볍게 주먹을 쥐신 상태에서 돌려주시면서 오른쪽으로 두 스텝, 왼쪽으로 두 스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고요. 마지막 포인트 리듬이 나오면 쓱 팔을 한번 올려서 마무리하시고 뒷부분에 사비 후렴을 붙여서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동작 설명은 여기까지거든요. 마지막 그 포인트 동작은 전체적으로 선생님이 한 번 더 설명하면서 카운트하면서 한 번 더 하고 음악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처음에 손 허리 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고요. 한번 쓱 오른팔 위로 해서 넘겨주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작 설명은요 여기까지이고 음악에 맞춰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Hey Playboy, it's about time and your time's up. I had to do this one for my girls, you know. Sometimes you gotta act like you don't care.
볼륨 좀 올려주세요.
That's the only way we boys learn. 네 옷깃에 묻은 립스틱을 나는 절대로 용서 못해. 매일 하루에 수십 번 꺼져있는 핸드폰 변하지 않을 것만 같아. 그대 친구라는 수많은 여자친구 날 똑같이 생각하지 마. I won't let it fight. 이젠 네 맘대로 해. 난 미련은 버릴래. 한땐 정말 사랑했는데 가끔씩 술에 취해 전화 걸어. 지금은 새벽 5시 반. 넌 또 다른 여자의 이름을 Love. No, no, I don't care. 그만할래. 네가 어디에서 뭘 하던 이젠 정말 상관 안 할게. 비켜줄래? 이제 와 울고불고 매달리지 마. 'Cause I don't care. I don't care. 'Cause I don't care. I don't care. Boy, I don't care. 여자들의 다리를 훔쳐보는 네가 너무너무 한심해. 매일 빼놓는 커플링 나 몰래 한 소개팅 더 이상 못 참을 것 같아. 넌 절대 아니라던 수많은 나의 친구, 난 너 때문에 친구들까지 다 잃었지만 차라리 홀가분해. 너에게 난 과분해. 내 사랑이란 믿었는데 oh, oh. 오늘도 바쁘다고 말하는 너 혹시나 전화해보지만 역시 뒤에선 여자 웃음소리가 들려. Oh no, I don't care. 그만할래. 네가 어디에서 뭘 하던 이젠 정말 상관 안 할게. 비켜줄래? 이제 와 울고불고 매달리지 마. 'Cause I don't care. I don't care. I don't care. I don't care. Boy, I don't care. 울며 지새던 밤을 기억해 boy. 또 후회할 날 생각하면 마음이 시원해 boy. 날 놓치긴 아깝고 가기엔 시시했잖니. 있을 때 잘하지 너 왜 이제 와 매달리니. 똑같은 거짓말만 해도 수백 번. 오늘 이후로 내 남자 울리는 bad girl. 이제 눈물 한 방울 없이 널 비웃어. 사랑이란 게임 속 loser. 무릎 꿇고 잘못을 뉘우쳐. 내 눈앞에서 당장 꺼져. 날 커피 hands to this. I don't care. 그만할래. 네가 어디에서 뭘 하던 이젠 정말 상관 안 할게. 비켜줄래? 이제 와 울고불고 매달리지 마. You know I don't care. I don't care. You know I just don't care. I don't care. Boy, I don't care.
자, 즐겁게 한번 해보셨습니까? 자, 이번 한 주도 즐겁게 보내세요. 수고하셨습니다.